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구 일 수요일이고요. 전 매일 스쿼트 백 개 백 일 챌린지 오늘은 오십오 일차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꾸준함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요. 어떻게 하면 우리는 마음먹은 일을 꾸준히 할 수 있을까요? 어, 예를 들어 난 스쿼트 매일 열 개 이상 할 거야 하고 목표를 세웠다고 해볼게요. 처음에 열 개는 만만할 거예요. 그렇게 쭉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예상치도 못한 일이 불쑥 튀어나와서 우리를 멈춰서게 하죠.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제안 한번 해볼까 해요. 어, 우리가 세우는 목표 한 가지를 가지고 잘게 쪼개서 나눠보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세 가지로 한번 나눠볼게요. 첫 번째, 나는 스쿼트 매일 한 개 한다. 어, 한 개는 아마 아무리 바빠도 무슨 일이 갑자기 툭 튀어나와도 할 수 있는 개수일 거예요. 그럴 때 하는 거예요. 두 번째, 나는 매일 스쿼트 다섯 개 이상 한다. 어, 스쿼트 하나를 해보니 만만하고 해볼만 하네. 또 오늘은 특별한 일 없고 그냥 무난하니 나 오늘은 다섯 개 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런 날 다섯 개 하는 거죠. 세 번째, 나는 매일 스쿼트 열 개 이상 한다. 아마 열 개 이상은 의지도 필요하고 또 시간도 필요하고 또 몸의 컨디션도 좋아야 할 거예요. 그런 날만 열 개 이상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정해서 그날 그날 컨디션에 따라 계속 실행을 하는 거죠. 아마 그럼 성취감도 자주 느끼게 돼서 더 꾸준하게 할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작게 시작해서 우리는 하나씩 한 단계씩 올라가는 거예요. 그럼 우리는 더 꾸준하게 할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을까요? 우리 그렇게 한번 꼭 해봐요. 그럼 전 오늘도 꾸준하게 스쿼트 시작하겠습니다. 준비 운동 꼭 하고 해주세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칠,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, 삼십일, 삼십이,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오, 삼십육, 삼십칠, 삼십팔, 삼십구, 사십, 사십일, 사십이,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, 사십육, 사십칠, 사십팔, 사십구, 오십, 오십일, 오십이, 오십삼, 오십사, 오십오, 오십육, 오십칠, 오십팔, 오십구, 육십, 육십일, 육십이, 육십삼, 육십사, 육십오, 육십육, 육십칠, 육십팔, 육십구, 칠십, 칠십일, 칠십이, 칠십삼, 칠십사, 칠십오, 칠십육, 칠십칠, 칠십팔, 칠십구, 팔십, 팔십일, 팔십이, 삼, 팔십사, 팔십오, 팔십육, 팔십칠, 팔십팔, 팔십구, 구십, 구십일, 구십이, 구십삼, 구십사, 구십오, 구십육, 구십칠, 구십팔, 구십구, 백. 여러분, 우리 매일 한 개라도 꾸준히 매일매일 해봐요.